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세상의 모든 비밀이 한순간에 투명하게 공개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누구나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어쩌면 아주 사소한 것일 수도 있고, 때로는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는 엄청난 것일 수도 있죠. 그런데 그게 전부 전 세계에 여과 없이 드러난다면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오늘은 바로 그 흥미진진하면서도 다소 섬뜩한 질문에 대해 함께 심도 깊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자, 그럼 함께 미지의 비밀 없는 세상으로 떠나볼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우리가 그동안 꽁꽁 숨겨왔던 사소한 거짓말부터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않았던 은밀한 진실들, 혹은 가까운 이에게만 털어놓았던 개인적인 이야기들까지 이 모든 것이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공개된다면 말이죠. 아마 첫 번째로 맞닥뜨릴 파장은 바로 사회적 신뢰의 뿌리째 흔들림, 즉 신뢰 붕괴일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늘 진실만을 말한다고 믿었던 친구의 은밀한 속마음이 드러나고 존경했던 상사의 이중생활이 폭로되며 심지어 공공기관의 비공개 정보들까지 줄줄이 터져나온다면 그야말로 예측 불가능한 대혼란이 펼쳐지겠죠. 최근 뉴스에서도 경찰의 스토킹 사건에서 피해자의 주소 정보가 유출되거나 가정폭력 사건에서 피해자의 개인정보가 노출되어 2차 피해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제기되는 사례들을 우리는 이미 수없이 접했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는 신뢰 붕괴가 얼마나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죠. 비밀이 완전히 사라진 세상에서는 이런 문제가 훨씬 더 광범위하고 복합적인 형태로 발생할 거예요. 단순한 행정적인 실수나 부주의를 넘어 개인의 안전과 사회 전체의 근간을 뒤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상상 이상의 심각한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장은 바로 프라이버시의 완전한 소멸입니다. 아니, 소멸을 넘어 프라이버시라는 개념 자체가 무의미해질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스마트폰 사용과 SNS 활동을 통해 엄청난 양의 개인정보를 알게 모르게 때로는 의도적으로 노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문한 장소를 기록하는 위치 정보 서비스, 우리의 관심사를 정확히 꿰뚫어보는 듯한 타겟 광고, 심지어는 차량 운행 기록이나 의료 기록처럼 극도로 민감한 정보까지 수집되는 세상에 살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한술 더 떠서 세상의 모든 비밀이 공개된다면 어떨까요? 더 이상 숨길 수 있는 개인적인 영역은 단 한 조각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습관, 어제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심지어는 내 마음속 깊이 숨겨두었던 생각과 감정까지 모두에게 여과 없이 오픈된다면 과연 우리는 온전하고 자유로운 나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극심한 정신적 불안감과 함께 삶의 질 저하를 느끼게 될 겁니다.
디지털 프라이버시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을 모두가 인지하고 있지만 비밀이 사라진 세상에서는 프라이버시 자체가 허상에 불과하게 될 거예요. 개인의 삶이 완전히 공공재가 되어버리는 셈이죠. 이는 개개인의 자율성과 존엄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할 겁니다. 지금도 기업들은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단순히 법적 의무를 넘어 ESG 경영의 핵심 요소로서 개인정보 보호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조차 기업의 개인정보 보호 수준을 중요한 평가 지표로 삼을 정도로 이젠 기업의 존폐와 직결되는 문제가 되었죠. 하지만 모든 비밀이 공개되는 세상에서는 기업이 개인정보를 다루는 방식에 대한 대중의 감시와 비판이 극도로 심해질 겁니다. 만약 기업이 실수로든 고의로든 정보를 유출하거나 악용하는 순간 그 기업은 시장에서 신뢰를 잃고 대중으로부터 외면당하며 순식간에 자멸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기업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개인정보 보호 중심 설계 privacy by design을 제품 개발 초기 단계부터 도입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침해 사고에 대응할 수 있는 내부 정책과 절차를 철저하게 마련하게 될 겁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데이터 오남용의 흔적이 발견된다면 그 법적, 사회적 책임은 고스란히 해당 기업에게 천문학적인 비용으로 돌아올 것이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 기업의 윤리적 책임에 대한 사회적 요구는 단순히 법규 준수를 넘어 적극적인 정보 보호 문화 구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네 번째 파장은 개인정보 악용과 그로 인한 사회적 비용의 상상을 초월하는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지금도 일부 악의적인 기업이나 개인들은 불법적으로 개인정보를 악용하여 스팸 전화, 피싱, 사기, 보이스피싱 등으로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경제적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비밀이 공개되는 세상에서는 어떨까요? 정보 과잉으로 인한 피로감은 물론이고 개인정보가 악용될 여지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겁니다. 누가 무슨 비밀을 가지고 있는지 낱낱이 드러난다면 이를 이용한 새로운 형태의 범죄나 갈등이 끊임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재정 상태, 건강정보, 심지어 약점까지도 공개될 수 있어 이를 악용한 사기, 협박, 심지어 인신공격까지도 만연할 수 있습니다. 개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노출된 정보 때문에 끊임없이 불안해하고 사회는 이런 복잡다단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엄청난 비용과 노력을 지불하게 될 거예요. 정신적인 고통과 사생활 침해는 물론이고 불필요하거나 왜곡된 정보 때문에 중요한 것을 놓치거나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의 불신을 가중시키고 결과적으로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법적 규제 강화와 국제적 협력의 절대적인 필요성입니다. 현재도 GDPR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과 같은 국제적인 개인정보 보호 규정들이 끊임없이 강화되고 각국은 자국민의 정보 보호를 위한 법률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비밀이 공개되는 세상에서는 이런 규제의 필요성이 단순히 법적 의무를 넘어 인류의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매김할 겁니다. 개인의 비밀이 모든 사람에게 노출된다는 것은 개인이 어떠한 식으로든 무방비 상태에 놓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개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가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광범위하게 마련되어야 할 거예요. 단순히 한 국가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국경을 초월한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정신건강 문제의 상호작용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이에 대한 사회적 지원 체계를 확충하는 노력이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 제재를 넘어 글로벌 차원의 협력을 통해 개인정보의 남용을 막고 프라이버시권을 보장하기 위한 국제적 연대가 필수 불가결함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윤리적 책임에 대한 고민은 그 어느 때보다 심오하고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겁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개인정보의 수집 및 활용이 쉽고 편리해지는 만큼 이를 다루는 주체들의 윤리적 책임은 더욱 막중해집니다. 모든 비밀이 공개되는 세상에서는 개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엄청난 양의 정보 앞에서 혼란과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떤 정보를 어떻게 다루고 어디까지 공개하며 어떤 정보를 보호해야 할지에 대한 윤리적 기준과 사회적 합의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거예요. 기업은 물론이고 정부, 언론, 그리고 우리 개개인 모두가 이 방대한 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올바르게 활용할 윤리적 책임을 가져야 합니다. 데이터 오남용은 물론이고 공개된 비밀 때문에 발생하는 모든 사회적, 개인적 문제에 대해 누가 어떻게 책임을 져야 할지 끊임없이 성찰하고 논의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 책임을 넘어 공동체 구성원으로서의 도덕적 책무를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만약 세상 모든 사람의 비밀이 한꺼번에 공개된다면 벌어질 아찔한 상황들과 그로 인한 사회적, 개인적 파장들에 대해 심층적으로 상상해봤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하나의 흥미로운 가상의 시나리오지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도 개인정보 보호와 프라이버시 문제는 너무나 중요하고 매일매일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현실적인 이슈입니다. 우리는 매일 디지털 세상에서 수많은 정보를 생산하고 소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올린 사진 한 장, 댓글 한 줄, 심지어 간단한 검색 기록 하나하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쌓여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악용될 수 있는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발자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우리를 따라다니며 영향을 미치곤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법률이나 규제를 따르는 것을 넘어 내 정보뿐만 아니라 타인의 정보도 소중하게 여기고 신중하게 다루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온라인 서비스의 보안 설정도 꼼꼼히 확인하고 불필요한 정보 노출은 최소화하는 것이 현명한 디지털 시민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모든 비밀이 공개되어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세상이 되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모두가 조금 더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것이 어떨까요? 작은 관심과 지속적인 노력이 모여 더 안전하고 건강한 디지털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서비스들의 개인정보 보호 설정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더 나은, 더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